우리가 사람의 마음은 잘 알 수가 없다 그러죠. 속담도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이런 속담도 있고, 그 사람의 마음을 잘 모르는데 심지어는 자기 자신도 자기 마음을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표현할 때 어떤 정확하게 자기가 어떤지 표현을 잘 못하고, 그냥 마음이 무겁다, 아니면 마음이 가볍다, 또는 어떨 때는 마음이 따뜻하다, 어떨 때는 마음이 시원하다, 마음이 먹먹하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정확하지 않은 그런 표현들로 마음을 표현하곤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있어야 되는가, 이런 따뜻함, 어떤 시원함, 가벼움 이런 것도 좋지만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 무엇인가 라고 생각해 봤을 때 우리의 마음은 드리는 마음이어야 된다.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음에 얼마쯤을 하나님께 드려야 될까요? 성경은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해서, 조금이 아니라 일부를 남겨놓는 것이 아니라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한다는 것, 전심이라는 말이죠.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전심으로 하나님의 길을 간다는 뜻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길을 걷고 계십니까? 아니면 혹시 마음의 일부분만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나머지는 내 뜻대로, 내 기분대로 행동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소설가 박경리 씨가 지은 마음이라는 시입니다. 마음 바르게 서면 세상이 다 보인다. 빨아서 풀먹인 모시적삼같이 사물이 싱그럽다. 마음이 욕망으로 일그러졌을 때 진실은 눈 멀고 해와 달이 없는 벌판, 세상은 캄캄해질 것이다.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과 자기의 상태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사람의 마음에 무엇이 들어있는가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본문의 말씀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었다라고 평가받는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 배운다면 우리도 또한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걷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언급하고 있는 여호사밧 왕은 역대기에서 특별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우리에게 좀 익숙하지 않은 그런 왕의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왕들의 이름들, 다윗 왕이라든가 솔로몬이라든가 히스기야라든가 이런 왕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여호사밧의 업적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사밧에 대해서 역대기는 굉장히 많은 분량을 할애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는 것은 이 역대기 많은 분량이 나온다는 거예요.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보면 중요한 역할 맡은 사람이 이렇게 많이 등장하잖아요. 그처럼 이 역대기에서는 이 여호사밧 왕을 중요한 인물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 여호사밧이라는 이름 자체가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인데요. 이 여호사밧은 자기의 삶 자체가 여호와의 심판을 간구하면서 여호와 앞에서 살아나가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왕입니다. 이름대로 살았던 그런 멋진 왕이라는 뜻입니다. 여호사밧이 무엇이 이렇게 훌륭하기에 역대기에서 이렇게 좋은 평가를 내리고 그가 좋은 왕으로 기억되고 있을까요? 먼저 여호사밧은 왕으로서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자기의 직무, 자기가 맡은 사명, 소명을 잘 감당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북왕국과 남왕국으로 이렇게 갈라진 분열왕국이었습니다. 분열된 이후에 사이가 좋을 리가 없죠. 다투고 나눠졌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라 간에 전쟁이 있고 싸움이 있었습니다. 아사왕 때까지, 여호사밧의 바로 윗대 아버지인 아사왕 때까지도 계속해서 전쟁이 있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왕이 되어서 국방을 튼튼하게 하여서 전쟁이 아예 일어나는 것을 막아낸 그러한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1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을 방어하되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솔로몬 시대 이후로 나라가 갈라진 이후에 계속해서 북쪽 이스라엘에 핍박을 받아온 게 이 남왕국의 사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북쪽이 사람 숫자도 더 많고 땅도 더 넓고 국력이 세니까 계속해서 남쪽을 침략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침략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남왕국이 정통성을 가지고 있어요. 북왕국은 정통성이 없으니까 힘으로 눌러가지고 이 예루살렘을 차지하고 성전을 차지해서 한꺼번에 통일왕국을 만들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북쪽은 남쪽에 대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경쟁을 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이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그 언약대로 계속해서 다윗의 자손들이 왕위를 이어가는 그러한 왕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계속해서 전쟁 중에서도 살아남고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여호사밧이 왕이 되고 나서는 국방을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효율을 잘 발휘하도록 그렇게 왕으로서의 업무를 잘 해가지고 더 이상 북왕국이 넘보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여호사밧은 나라의 국방을 튼튼히 하고 그로 인해서 전쟁을 예방한 그러한 업적을 이룬 왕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여호사밧의 훌륭한 점이 무엇이냐면 바로 신앙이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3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여호와께서 여호사밧 왕과 함께 하셨습니까? 바로 3절 하반절에 그 답이 나오는데요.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속 왕들 중에서 가장 사랑한 왕이 누굴까? 다윗 왕이죠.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 왕인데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던 사람이 여호사밧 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여호사밧을 사랑하시고 함께 가시는 겁니다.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다는 것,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사랑했을까요? 그 방법을 보면 먼저는 바알들에게 구하지 않았습니다. 우상에게 복 달라고 무릎 꿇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우상에게 나라를 지켜달라고 제사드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웃 나라들은 다 바알들을 섬기고 있어요. 그 나라들과 원활한 관계를 하려면 같은 종교를 가지든지 아니면 그 나라의 종교를 이 나라에서도 인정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여호사밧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웃 나라의 눈치를 보느라고 우상을 드리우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구했습니다. 4절 말씀 보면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훌륭한 신앙, 사실 이 훌륭한 신앙은 누구에게 물려받았냐면 바로 아버지 아사왕에게서 물려받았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나님께 구하는 모습을 본받고 이 여호사밧이 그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는 그러한 신앙을 물려받았다는 것입니다. 아사왕도 사실 여호와를 경외했던 좋은 왕인데 여호사밧은 그보다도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했던 훌륭한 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대가 끊기는 신앙이 아니고 대가 이어지는 신앙이어야 됩니다. 내가 믿은 하나님을 나의 자손들도 똑같은 동일한 하나님을 믿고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우리 할아버지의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분이 아니고 바로 내가 찾고 부르짖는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이었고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의 하나님이셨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분께 간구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믿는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인정할 때만 우리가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하고 옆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 다르다면 싸울 수밖에 없죠. 서로의 의견이 충돌할 수밖에 없죠. 분열하고 다툴 수밖에 없습니다.
일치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하나로 합쳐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믿는 하나님이 곧 내 옆자리의 사람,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이웃이 믿는 그 하나님과 같은 분이라는 것을 인정할 때, 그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한 몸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치를 이루지 못하면 서로 분열하고 다투고 경쟁하기만 할 뿐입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자기 아버지가 믿었던 그 하나님께 구하면서 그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놀라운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여호사밧 왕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물려준 신앙의 유산을 그대로 받아서 간직하고 더욱더 믿음을 발전시킨 사람이 바로 이 여호사밧 왕이었던 것입니다. 가정에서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 되기를 다들 바라고 원하시잖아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까요? 우리가 먼저 부모가 믿음의 부모가 되면 자녀들은 그 부모의 모습을 보고 자연스럽게 내 아버지의 하나님, 내 어머니의 하나님께 자기들도 믿고 고백하며 간구할 때 그때 믿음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부모님이 또 내 자신이 믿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자손들에게 이어지는 그러한 신앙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간구하고 간구하고 기도하는 그런 정도에서 그치는 그런 신앙으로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의 신앙을 보면은요, 실천적인 신앙이에요. 몸이 움직이는 신앙입니다. 그냥 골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신앙이 아니에요. 걸어 나와서 자기가 해야 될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고 하나님께 그 믿음의 모습을 직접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었습니다. 4절 중간에 보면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행했다. 이 말은 원어에서 달리해서 가면 걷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 길을 걸어갔다는 뜻입니다. 멈추지 않고 그 말씀의 길로 꾸준히 걸어가고 가만히 앉아있지 않고 걸어갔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행동하며 그의 신앙은 멈춰있지 않고 행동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이 신앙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났냐면 바로 우상들을 제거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유다 땅에 있는 아세라 목상들을 다 없애버리고 산당들을 제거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됩니다. 아사왕 때 아사왕이 자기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 목상을 만든 것을 보고 그 태후의 위를 폐하면서 아세라 목상을 찍어서 내버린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사왕도 참으로 훌륭한 왕이었죠. 근데 아사왕이 못한 게 무엇이냐면 예루살렘에서는 그렇게 했는데 지방에 있는 곳에 있는 산당들을 못 없애고 지방에 있는 아세라 목상들은 없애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 지방에서 세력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그 아세라를, 제단을, 그것들을 이용해서 자기들이 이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거에 손대게 되면 엄청난 반발이 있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정권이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사왕을 그 신앙을 물려받은 여호사밧은 이 유다 여러 지방에 있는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을 다 제거하는 그런 업적을 세웁니다. 반발이 없을 수가 없죠. 위험을 각오해야 하는 말입니다. 6절 말씀 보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한 줄로 끝나버릴 그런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왕이니까 명령하면 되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반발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가지고 군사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자칫 잘못하면 쿠데타를 일으킬 수도 있고 반역을 일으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믿고 이겨나가는 것이 바로 이 여호사밧의 신앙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다윗 왕과 같은 모습이었다는 거죠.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한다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모든 신들을 인정하지 않고 그 우상숭배의 자리들을 다 회파하며 오직 하나님만 믿고 오직 하나님께만 나아가는 신앙이 바로 이 여호사밧이 가지고 있던 신앙의 모습이고 움직이는 신앙의 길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만 많고 몸이 따라 움직이지 않으면 그 신앙은 죽은 신앙입니다. 교회 안에서만 믿음의 사람이고 교회 밖에서는 그렇지 않다면 그냥 위선적인 신앙인이 될 뿐입니다. 골방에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밖에 나와서는 선을 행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인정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이 행동하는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여호사밧처럼 걸어나가서 말씀대로 따라서 행동하고 살아가는 그 신앙을 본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여호사밧은 왕으로서도 국방을 튼튼히 하는 그러한 훌륭한 왕이었고 또 나라를 강국으로 만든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앙으로서도 아주 아버지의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받아서 더욱더 발전시킨 그러한 오직 여호와만 섬긴 신앙의 왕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6절 말씀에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은 사람이 바로 이 여호사밧 왕에 대한 평가입니다. 여호사밧의 마음에는 여호와 외에는 다른 길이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그의 마음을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었다는 것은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 이런 뜻도 됩니다. 하나님의 길들, 하나님의 율법들, 그곳에 그의 마음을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마음을 드리는 사람의 삶이 말씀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권면의 말씀을 할 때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입니다. 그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살았고 자기가 그렇게 한 것처럼 교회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라. 말씀의 길을 걷는 자가 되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한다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랑한다는 것이 단지 그냥 읽기만 하고 공부만 하고 밑줄만 표시하고 그렇게 그쳐버린다면 이거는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여호사밧처럼 하나님을 대신하던 것들을 다 몰아내고 물리치고 그리고 말씀대로 따라 사는 그 모습이 보여야 그때서야 본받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그러한 훌륭한 모습, 이 여호사밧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이렇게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실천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오직 여호와만 구하는 왕이었고 나라를 튼튼하게 했던 훌륭한 업적도 이루었습니다. 근데 이 여호사밧 왕이 다른 왕보다 한 걸음 더 들어간 게 있어요. 바로 이 7절부터 9절 말씀인데 여호사밧 왕이 다른 왕과 다른 부분이 뭐냐면 말씀 학교를 운영했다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에게서 이 더러운 산당을 제거하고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깨끗하게 치워놨어요. 근데 그 빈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주지 않으면 그 백성들은 다시 결국 우상에게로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기 위해서 많은 유능한 사람들을, 지도자들을 세워가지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그들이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가르치도록 했다는 게 이게 바로 여호사밧 왕의 다른 왕과는 다른 훌륭한 그런 면입니다. 9절 말씀 보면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이 백성들을 가르친 것, 우리 개인에게 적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 가정에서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것, 내 개인의 생활 가운데서 말씀을 읽고 적용하며 나 스스로 말씀을 섭취하는 것, 우리 교회에서도 이 말씀을 가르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도 있고 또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을 요약하고 필사하면서 말씀을 가까이 하며 또 어성경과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성경을 배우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 마음을 채울 때 그때야 비로소 여호와의 길을 전심으로 걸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려면 먼저 말씀이 내 안에, 내 마음에 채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집을 아무리 열심히 청소해도 아이에게 어질지 말라라고 가르치지 않으면 계속해서 어질러집니다. 여호사밧은 유다의 성읍들까지 산당을 제거하고 아세라 목상을 다 제거하고 그 빈자리에 말씀을 채워놓는 놀라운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구원의 감격으로 받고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가지만 어느샌가 그 마음에 때타고 다른 것들이 끼어들어오면 그 신앙이 점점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으로 채워야만 엉뚱한 것들을 채우지 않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찰 수가 있습니다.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걷는다라는 것은 그 마음에 여호와의 말씀이 가득한 것을 말합니다. 그 발걸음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인도받은 그 발걸음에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발의 등불처럼 우리를 목적지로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 불빛을 따라서 이 어둡고 캄캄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